코가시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저것 구경하기 바빴던 나는 점심때가 돼서야 코가시에 도착했다.
기타 규슈까지 45km 남았습니다. 시골 풍경이 나타나기 시작하네요. 이런데 도마뱀이 그렇게 많습니다.
단순히 페달을 밟는 것만으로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졌다. 내가 자전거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이다.
어마어마한 대나무 숲이다. 식당이 하나 있는데 무슨 10엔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라면집 같습니다. 아, 라면 리필이 10엔. 요걸 누르는 거죠. 아, 뭐 650엔 정도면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주인 어르신께서 딱 내주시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laughs> 막 슈퍼 뭐 하시면서. 라멘 치고는 좀 얇네요. 국수 면발입니다. 이 도쿄 가다가 만났던 그런 정글길인데요.
모험왕 별이.
시모노세키까지 39km 남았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신사 구경입니다. 야하타 스테이션인데요. 특이하게도 건물 전체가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그만 달리고 숙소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How can I go to 시모노세키 bicycle? 간몬터널. 自転車 OK ですか?
관문 터널을 어떻게 건너는지 정확히 몰랐다. 전철역에서 정보를 얻으려 했지만 나의 일본어로는 도저히 무리였다.
여기는 동네에 가로등이 거의 되게 굉장히 없어요. 길을 몰라서 여기서 좀 길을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앞으로 파친코. どうもよろしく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막다른 길에 도달했습니다.
일본 여행이 끝날 때까지 유심카드는 구매하지 않았다. 고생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제가 길을 잃고 엄청 헤매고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밥을 좀 먹고 가려고요.
日本語ダメ。
あんまりダメ。
韓国人です。
ああ。
이거 こっちこれ
これ焼き飯と餃子のセット。
はい。
외국인은 한 번도 안 왔을 법한 식당이었다.
まっすぐ行って左。
사장님께서 길도 알려주시고 음식도 맛있었다.
만두가 아주 맛있어요.
地図を持ってきてくれるって言うから。
はい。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はい。
でした。 아, delivery. Delivery.
Delivery.
아, すげえ。
Delivery.
지금 있는 우리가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어쩌다 보니 옆 가게 할아버지까지 오셔서 길을 알려주셨다.
じゃあね.
バイバイ。
아, 바이바이. 텐트를 안 갖고 다니니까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숙소를 찾기 위한 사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밤이 늦어서야 호텔을 찾을 수 있었고 피곤에 지친 나는 순식간에 골아떨어졌다. 당초 계획은 후쿠오카에서 시모노세키까지였지만 기타큐슈에서 멈춰야 했다. 다음 날은 기타큐슈에서 시모노세키를 거쳐 미네시까지 달렸다.
모험왕 별이. 짠! 일어났습니다. 지금 며칠째 감기 기운 때문에
부산에서 다친 무릎과 손목이 아직도 아팠다. 그리고 대마도에서 걸린 감기가 아직까지도 떨어지질 않는다.
시모노세키까지는 18km 남았습니다.
저 멀리 관문대교를 배경으로 낚시꾼이 낚시를 하고 있었다. 잠깐 사이 고기를 많이도 낚았다. 다음번에 이곳에 온다면 나도 낚시를 해보고 싶다. 조금 달리다 보니 모지코에 도착했다. 이곳에서 관문 터널을 넘어 혼슈로 갈 수 있다.
간몬 터널까지 4km 정도 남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자전거, 오토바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배가 고팠다. 일단 식사를 하면서 관문 터널을 어떻게 넘어야 되는지 찾아봐야겠다.
이쪽으로 옆에 길로 가다 보면은
생각보다 간단했다. 톨게이트 좌측으로 나 있는 샛길을 따라가면 관문 터널이 나온다.
저기 보시면 소용돌이가 일고 있습니다. 나루토라고 하죠. 소용돌이가 일고 있고,
이곳은 항상 바람이 거세고 파도가 높아서 항해하기가 힘든 곳이라고 한다.
터널은 총 길이 800m 정도라고 하는데 이것을 지을 때 최신 공법이 사용됐다고 한다.
여기가 딱 중간 지점인가 봐요.
대부분 관광객이 많았는데 나 같은 자전거 여행자에겐 고마운 터널이다.
아, 요금 여기다가 넣는 거구나. 자, 20원 넣으면 됩니다. 생각보다는 금방 건너오네요.
이렇게 바다를 건너오니 감회가 남달랐다.
이제 2번 국도를 따라 쭉 올라가면은 히로시마까지 갈 수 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목적지가 명확하지 않았다. 벌써 10월 말이었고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었다. 당초 계획은 따뜻한 남쪽으로 가는 것이었다. 하지만 오키나와는 한번 다녀온 적이 있었다. 그렇다면 센다이까지 쭉 달려서 일본 일주를 완성을 할까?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러시아를 원하고 있었다. 왜인진 나도 잘 모르겠다. 러시아로 목적지를 잡고 나니 모든 게 분명해졌다. 지금부터 나의 목적지는 사카이 미나토 항구이다.
누가 이런 데로 올까 싶을 정도로 한적한 도로입니다.
한적한 시골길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그냥 달리는 것만으로 힐링이 되는 곳이었다.
드디어 도시가 나타났습니다. 미네 그랜드 호텔이에요. 카드
카드 오케이.
오늘도 6만원가량의 돈을 지불하고 으쌰. 화장실은 어떻게 이렇게 다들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건지.
오늘은 일찌감치 호텔에 들어왔다. 호텔 바로 아래 슈퍼가 있었다. 일찌감치 밥을 먹고 푹 쉬어야겠다. 여행을 하면서 아프다는 게 이렇게 괴로운지 처음 알았다. 모험왕 별이.
별룽. 어제는 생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인터넷이 너무 느렸어요.
일단은 여기서 직진하게 되면 나가토라는 해변 마을이 나오죠.
나가토에 도착한 후 해안 도로를 따라 하기까지 이동합니다. 전날과 마찬가지로 바람이 심했고 제법 쌀쌀했습니다.
하늘에서 단풍이 내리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이쁘네요.
미치노에키가 나타났습니다. 오, 이곳 미네가 관광지가 되게 많았네요. 사파리도 있고. 와, 무화과 같은데요? 감은 한 봉다리에 1200원. 귤 같은데 초록색 귤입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식물 같은 거가 안에 있는데 술인가? 요런 인증 도장 같은 거, 국토종주 도장과 비슷한 거예요. 이 도장을 일부러 모으러 미치노에키를 찍으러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좋다. 우와, 육즙이 잘잘 흐르는 무화과를 득템을 했는데요. 이렇게 미치노에키 <laughs> 들릴 때마다 전부 다 팔고 있는 품목들이 다 달라요. 어떤 곳은 이렇게 농산물, 뭐 <laughs> こんにちは, 뭐 수산물, 막 조개 같은 거 그런 걸 팔고 있는 곳도 있고요. 어떤 곳은 뭐 중고 장터가 열리는 곳도 있고. 여기부터는 행정구역상 나가토시에 해당됩니다. 터널 안쪽에 공사를 하고 있나 봐요. 이렇게 터널 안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아, 좋다.
감탄이 절로 나오는 곳에 도착했다. 멋진 풍경을 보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영상을 보고 몇 분이나 좋아요를 눌러줄까? 몇 분이나 구독을 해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자니 배가 고파졌다.
짠.